광안리에서 가성비 제일 좋잖아. 이번에는 뭐 시즌 바뀌어가지고 굴까지 무제한으로 준대. 근데 굴을 무제한으로 줄 수가 있나?
그게 가능한가?
단가가? 생각보다 따뜻해서 좋아. 와, 뭐 많이 생겼다. 막 크로켓이랑 두부 이런 거 튀김도 생겼네.
아니, 두부로 만든 거야?
맛있겠다. 냄새 좋아. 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이거 아이스크림이래. 자, 이것도 무제한이에요?
우와.
와, 미쳤다. 이거 근데 그 뭐 제한 같은 게 없어요? 그냥 계속 갖고 가면 돼요? 어떻게 굴을 무제한으로 주지? 싹쓸이 하자, 싹쓸이. 이게 뭘까? 카스 제로를 파네. 와, 이것도 무제한이네? 와, 이거 봐. 만두 밀가루 0%래.
피가 되게 쫄깃쫄깃하다.
기본적으로 다 무한리필이잖아. 일단 소주, 맥주 다 무제한인데 하이볼도 무제한인 거지. 감사합니다.
오, 뭐.
오, 앵간한데? 싸구려 굴이 아니네. 맛있는데? 진짜 좋다.
씨알도 괜찮아.
응. 초장 찍으면 더 맛있어. 이게 어떻게 고기가 아니야?
우와.
파나핫도그 같아, 파나핫도그.
우와.
안에 김치네, 김치. 맛있다. 풀무원 일 잘하는데? 밀가루 없는 만두. 진짜 쫄깃쫄깃해. 이게 어떻게 밀가루가 안 들어갔지? 칵테일로 리프레시. 입이 완전 확 상쾌해지는데? 굴 무조건 리필해야 돼. 세 번 먹자, 세 번. 이것만 먹어도 개이득이다. 굴이 단가가 비싸잖아. 와, 어디서 이렇게 먹을 수 있냐고. 굴 무제한은 딱 추울 때 어묵탕이랑 굴이랑 소주 한 잔.
근데 부산에 본 적이 없어.